안녕하세요, 아틀란타 한인 여러분. 부동산 전문인 쟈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시장 보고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기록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소식 외에도 벌써 새해 많은 일들이 미국에서 있었고 부동산 시장에서는 심상치 않은 소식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급격한 주택가격 상승으로 앞으로 주택시장이 붕괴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 세밀히 살펴보고 이번 해 주택시장에서 일어날 일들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시장을 폐쇄했던 작년 삼월과 사월에 제가 시장 보고서에서 보여드렸던 차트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경제 침체는 언제나 주택 위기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천이십 년 경제 침체를 포함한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작년에 주택 가격이 칠 점 삼 퍼센트 인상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좋은 일일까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우리는 급격한 주택 가격 인상에 대해 걱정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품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현재의 가격 상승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케이실러 보고서에서 크레이그 라자라가 이렇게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주택 가격은 특히 매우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구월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국가종합지수는 일 년 전 수준에 비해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칠 퍼센트나 가격이 인상했다는 거죠. 올해 유월 이후 삼 개월 동안의 수치는 모두 주택가격 상승이 가속화된 것을 보여주었으며 구월의 결과는 상당히 높습니다. 자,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돌아가 연평균 주택가격 복합 인상률을 보면 평균이 삼 점 팔 퍼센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을 보면 육 점 일 퍼센트로 훨씬 더 높았습니다. 따라서 삼십 년 전 삼 점 팔 퍼센트와 크레이그 라자라가 언급한 칠 퍼센트를 비교하면 상당히 큰 차이입니다. 이천십이 년과 비교했을 때는 칠 퍼센트가 그리 높지 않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더 높은 것은 확실합니다. 참고로 제가 이천십이 년 인상률을 비교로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음 차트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천 년부터 역사적 삼 점 팔 퍼센트 인상률로 지금까지 매년 삼 점 팔 퍼센트의 인상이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십 년 동안 기복도 없고 일관적으로 부드럽게 보이는 경사를 보이는 그래프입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실제로 있었던 인상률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천 년 초에 주택가격이 빠르게 인상했고 이천십이 년에 바닥을 쳤던 주택시장 붕괴를 통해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우리는 지금 이천사 년에 있었던 곳과 비슷해 보이는 위치로 역사적 인상을 앞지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주시해서 봐야겠지만 왜 우리가 지금 이 위치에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된 요인은 매물수 대 주택 가격입니다. 지난 십 년을 돌이켜보면 주택 공급이 감소하면서 그에 따라 가격이 인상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국적으로 매물이 기록적인 감소를 함에 따라 가격이 높아지는 요인이 몇 가지 있습니다. 주로 기록적인 저금리로 인해 구매자 수요 증가와 코로나로 인해 도시에서 벗어나는 사람들과 같은 요인들이 현재 공급 부족을 초래하고 가격 상승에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알의 수석 경제학자인 로렌스 유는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이천육 년을 연상시키는 현재 열풍은 거품과 이에 따른 고통스러운 충돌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답은 비교할 수 없음입니다. 이천육 년에는 의심스러운 조정금리 모기지가 많은 구매자들의 예산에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대출에는 소득 문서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구매자들은 삼십 년 고정 이자율에 모기지를 인출하고 있습니다. 십사 년 전에는 삼백팔십만 채의 주택이 매물로 올라왔었고 주택 건설업체는 약 이백만 채의 새로운 주택을 건설했었습니다. 현재 매물은 약 백오십만 채에 불과하며 주택 건설업체는 과거 평균에 비해 저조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매우 다른 시나리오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공급 부족 시장에 있고 매우 다른 대출 환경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주택 가격 상승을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여기에 관련되어 요즘 보이는 또 다른 헤드라인은 십조 달러에 육박하는 모기지 부채 폭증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걱정하기 시작해야 하는 일일까요? 집값이 지속 불가능하게 보이는 속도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젠 모기지 부채입니까? 여기에 대해 연방준비은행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가계부채의 가장 큰 구성인 모기지 잔고가 삼 분기에 팔백오십억 달러로 증가했고 구월 삼십일에는 구 점 팔육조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재융자를 포함한 모기지 발행은 일조 오천억 달러로 시리즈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은 양이며 이천삼 년 삼 분기의 역사적인 재융자 붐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재융자가 많으면 더 많은 양의 모기지 부채가 있을 것이고 더 많은 주택들이 지어지고 또 그 주택들의 가치가 높아지고 더 많은 주택들이 팔리면 모기지 부채는 당연히 증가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유가 급격한 주택 가격 상승과 많은 모기지 부채 증가에도 불구하고 주택시장 붕괴가 일어나지 않을 이유에 대한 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번 해에 어떤 일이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앞으로의 미래는 약간 불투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전문가들의 예상을 여러분께 제공함으로써 앞으로의 길을 조금 더 명확하고 맑게 보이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홈즈닷컴의 회장 데이비드 밀리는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재택근로 인구의 급증으로 인해 주택 구입 및 임대 결정에 대한 선택에서 사람들은 언제, 어디로 다음 거주지로 이전해야 하는지와 새로운 거주지에서 무엇을 찾고 있는지가 재작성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온라인으로 근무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오 일 사무실에 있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확실히 사람들의 주택 구입 결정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재택근무가 계속됨에 따라 사람들이 어떤 부동산 결정을 할지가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First American의 마크 플레밍이 매물에 대해 언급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건설업자들이 더 많은 주택 공급을 제공하려는 최선의 의도에도 불구하고 주택 공급의 큰 부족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속될 것이며 주택 가격 상승도 계속 유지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건축업자들이 열심히 계속 구축하고 시장에 더 많은 매물을 내놓고 있지만 여전히 현재 수요를 충족시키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올해 전국의 주택 가격에 대한 상승 압력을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그럼 전문가들의 최근 주택 가격 예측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에서 육 퍼센트로 작년에 칠 점 삼 퍼센트 인상과 비교해보면 올해는 더 낮은 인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건설업자들의 주택 공급, 작년보다 올해 집을 시장에 내놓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코로나로 인해 경제적으로 영향을 받은 사람들 등이 시장에 더 많은 매물을 내놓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올해 더 많은 매물이 있을 것이지만 여전히 현재 수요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모기지 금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엠비에이에 따르면 선거 이후 국고금리는 실제로 상승했지만 모기지 금리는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연방정부가 이 차 채권시장에 막대한 영향력을 가하여 모기지 금리를 계속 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래튼토니는 계속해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우리는 모기지 금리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국고금리와 함께 상승하는 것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지금 저는 여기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경제가 개선되면 당연히 모기지 금리도 상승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약간의 관점을 가져와서 이자율에 따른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삼십 년 고정 이자율 이 점 칠 퍼센트로 삼십만 달러의 모기지를 받으면 월간 원금 및 이자 지급액은 천이백 달러입니다. 그럼 여기에 리얼터 닷컴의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추정치인 오 점 칠 퍼센트 인상과 삼 점 사 퍼센트 이자율을 계산해보면 모기지는 이제 삼십일만 칠천 달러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월 지불액은 천사백 달러가 되고 천구백 불 또는 거의 이백 불의 차이가 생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에게 이천이십 년 주택 소유의 원동력이 무엇인가를 묻는다면 그들은 사람들의 필요성이 바뀌었고 낮은 금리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이렇게 영원히 머무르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주택 가격이 인상하고 금리도 오름에 따라 주택 구매가 더 힘들어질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 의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는 좋은 금리이지만 지금의 이 점 칠 퍼센트와 비교할 때 매월 이백 불의 충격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이번 해를 거듭할수록 시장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위해 현명하고 유능한 부동산 결정을 내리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다룬 내용이나 다른 부동산 관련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로 연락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